쪽으로가야이치다가 물이 망하는 거에요. 게 어디 나오는커피타 커피가 한저 어, 어, 여기다 하나안되고요두 네. 두개 넣으면. 여스트 라인업 할요스트 라인업? 안녕하십니까? 어. 이거는 6년 전이에요. 6년 전에. 예예예. 오늘 전저저 예, 예. 저 신문이 크게 났대. 뭐라고요? 자, 매너백 기준, 기준, 한번 해보세요. 집합, 집합. 기준. 예, 한번 해보세요. 더크기 집밥, 집밥, 이 기준 위에 앞에 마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저기 김 위원장님 거기까지 거기 오지 마시고 네, 네, 네. 자저 뒤에 계신 분 죄송합니다 여기 전기가 끊어져 가지고 갑자기 이거 하게 됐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어, 올라와 주신 분들 모두 양쪽으로 올와 주시고 1등은 800불 아1등가 마지막에 뽑는 상품은 800불짜리 압력 단스 1000불인데 제일에서 800불이에요 그 다음에 어, 2등은 200불짜리 상품권 갤러리아 3등은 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아프티켓을 데 여러분들 고 나면 쌀이 쌀만 9 0가 와있어요, 9 0마가 그래서 저희가 미스터 토리, how are you? I met you in a s t a n c h o office 아, couple years ago. 2021년도 피스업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uh, to the KCCA Peace Walk today. And uh, I just want to quickly introduce myself. I am a board uh, director at KCCA, uh, Susan Lee Pierce, and I'll be helping you with the English uh, portion of the introduction today. Um, I just want to let you guys know um, there's two main points that you need to know. Um, number one, you should have all received uh, a number that's all the Korean I speak. I'm sorry, but maybe I could learn more. And I've just been talking to the Consul General, and I'm so pleased to meet the new Consul General. I had such a wonderful relationship with the uh, with his predecessor, uh, and as I have with this community, which is just uh, such a hardworking, wonderful contributing, a community in the city of Toronto, and so I, I thank you for that, and I welcome the consul general to uh, the city of Toronto, and I hope that you'll have a very good stay here, and we'll certainly make sure that uh, you're you feel most welcome at all times. Representing the wonderful country and the wonderful community that you do, um, I, I also want to acknowledge uh, my my friend Asasi uh, and, and Daniel Lee. They're, they're involved in an election. I'm not going to talk about that because it's not the day for that. But uh, just to say.

허리에 틈에 잡으시고 그대로 살짝 돌려진 허리에 허리에 돌리기 스테여스 일곱 여덟 반대로 네, 널, 스테 여섯 일곱 여 요스, 아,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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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잘해요 잘 사했어 사라산? 선생님 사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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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산 사라산? 라산 사라산? 이라산 사라산? 사라산? 사라

네 여기 잠깐 있다가 세요 왜냐면 여기 먼저 가져크리스 아니 못왔세요 가져오고. 잠깐 여기. 여기 스포스포 예? 아, <laughs> 네. 왜 이러냐면 지금 토론토 시장이 오니까 시티에서 여섯 명이 와 있어요. 이거 아. 다 찍어봐요. 그러면 우리는 내년에 이걸 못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지켜줘야 돼요. 네. 아니 설마 내년에낫죠아더 찍었어요. 내년에좀 지켜주세요. 아신재주님 어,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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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아, 아, 있어아유남서 가세요 여기 유지해주십시오 가자 가세요 예가세 안녕하세요 여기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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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요요 안녕하세요 어어 누구갔어

가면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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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You, you I'm sorry, can you take am sorry. It in Absolutely. Mask. Absolutely. I'm mask mask, mask, you can mask already. Mask. But so I'm right. One second. Right. One second. Yeah. One second. Hey, Mr. Yeah, how are you? 예 예. 아이 메치 아이. 예. 아이 메치 유 many times in uh k o 예, 예. 아 예. 근데 하기는 우리가 아픈 사람이 이쁜 여자 보면요. 그냥 낫더라고. <웃음> 그냥 낫응 응. 일로 와. 우리 회장님, 이거, 우리. 네네, 비디오 찍히고 있는데. 아니, 이게 빨리 움직이면 화면이 너무 급하게, 아니. 하이. 네, 하이. 아, 이쁘십니다. 네. 고생 많으세요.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백경자회장님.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간호협회에서 지금 봉사 나오셨는데요. 네. 간호협회에는 뭐, 회원이 어느 정도 되나요? 회원이 아마, 100, 회원 등록 한 사람이 한 백, 십 명, 백, 이십 명? 네. 카톡이 올라오는 사람. 네. 네. 그리고 아주, 저기, 뭐야, 활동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나요? 네. 그렇죠, 예, 대외적인 뭐, 활동으로는 제가 또 회장님한테 물어볼 테니까. 저, 저분이 네. 신임회장님이신가요? 신임 예 백복현 씨는 그 전에? 옛날, 옛날. 창립하실 때, 그때. 예, 예. 백복현 회장님이에요. 아, 어, 백복현 은그 어, 회원님이고 아직 회장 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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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그냥 뭐. 그냥, 그냥 촬영을 네. 하고, 안녕하세요. 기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간호협회에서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간호협회는 <laughs> 지금 한 100여 분 조금 넘는다고 하시는데, 네. 무슨 대외적인 행사 같은 건뭐 있으신가요? 어, 저희들이 1년에 총회 하고요. 네. 늘 바베큐, 여름에는 바베큐 행사를 했었고요. 네. 이제 연말에는 송년회를 하고요. 그리고 한인사회 대외적으로 이런 행사가 있으면 그 의료봉사를 자원적으로 하고 있고, 아니면 한인여성회에서 하는 강좌 같은 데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아, 마이크 테이싱, 김재균 씨, 마, 잘 들립니까? 네, 잘 들립니다. 오근 씨, 잘 들립니다. 아, 마이크 테이팅 하나둘셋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20대 대통령 선거에 저 뽑으라고 아, 하지 마세요. 네. 아니 일이 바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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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저는 오늘 아, 제 16개 평화마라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 아까 북적북적한 거다 보셨죠. 네. 한400한 50명에서 500명 정도가 참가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우리는 이제 정부 방침 당 100명씩 100명씩 끊어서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분들이 돌아오시면 이제 우리가 시상식과 뭐그외 행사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봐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빌리니까. 감깐만 겨우 주기죠사하며 처천한 사명감과 혁신적인 노력으로 동포사회 발전과 평화마라톤 대회 성공적인 개최에 크게 이바지하였기에 이에 감사패를 드립니다. 1921년 9월 어 20... 아, 2021년 9월 18일 한인회 회장 김정희 네. 여기 뒤에 뒤에 있어요. 사진 찍고. 나중에 사, 사진 찍고.